안녕하세요, KyoJae TUBE입니다. 오늘은 많은 매니아층을 가진 혼다의 CB400SF revo ABS, KyoJae TUBE의 주인공이기도 한 저의 바이크에 대한 느낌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저의 리뷰는 바이크에 이제 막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을 포함해 누구나 이 즐거운 세계에 입문하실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조화로 운전하는 맛과 안전을 참 재미있게 살린 CB400의 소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제 2018년식의 CB400은 올 순정입니다. 현재까지 17,000km 정도를 달리면서 단 한 번도 잔고장이 없었고 소모품을 제외한 그 어떤 부분도 교체하지 않은 말 그대로 순수한 그 상태예요. 바이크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꼭 들어본 모델, 누구나 타기 쉬워 여성 바이커들에게도 아주 인기가 많으며 대형 바이크로 넘어가기 전에 입문용으로 많이들 선택하는 바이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누구나 타기 쉽다고 해서 이 바이크가 절대로 고리타분하거나 재미가 없는 바이크는 아니에요. 살아있는 말의 비유를 하자면 늘 긴장 상태의 거친 경주마들이 시합에 나가기 전에 그들과 함께 발굽을 달리며 안정감과 자신감을 주고 또 그들의 감각에 자극을 주는 의로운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 바이크를 타고 싶다고 생각한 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15년 정도 전이었어요. 현대사회에서는 디지털화되고 각종 전자장비로 뛰어난 편의성을 장착한 바이크들이 하나둘씩 출시되기는 하였지만 저는 이상하게도 CB400이 아니면 그 어떤 바이크에도 흥미가 생기지 않았어요. 바로 이 사운드 때문이었죠. 이 바이크는 순정의 상태에서도 정말 훌륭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독특하고 멋진 CB400의 vtec 엔진 배기음 사운드는 내가 지금 바이크를 타고 있음을 머릿속에서부터 몸의 감각 하나하나에까지 전달을 해줍니다. 평소엔 명쾌하고 시원한 소리로 주행을 하다가 일정 RPM에 도달하면 마치 먹이를 발견한 맹수와 같이 터프한 소리를 들려줘요.
그럴 때마다 매번 정말 이 바이크를 타길 잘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오늘은 모든 걸 칭찬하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 좋은 점을 먼저 몇 가지 말씀드렸고, 이 바이크를 탄다면 각오를 해야 하는 점들도 잠시 후부터 말씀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제 영상이 젊음을 함께한 모터 달린 친구를 선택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면 정말 뜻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시 이 바이크의 이야기로 돌아가면 야성미 넘치게 윗옷을 벗고 있는 네이키드 바이크인 CB400은 굉장히 터프하고 복고스러운 자태를 뽐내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떤 옷을 입고 타도 이 바이크는 위화감이 없는 편이에요. 그리고 포지션이 아주 전투적이거나 speed를 목적으로 한 바이크는 아니기 때문에 헬멧의 선택에도 폭이 넓고 어떤 헬멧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핸들이 많이 올라가 있는 자세 때문에 정말 편안하고 즉각즉각 반응할 수 있는 장점은 있어요. 계기판 또한 복고와 현대가 잘 어울려져 있고 필요한 정보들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되어 있어요. 정말 타고 있으면 옛날로 돌아간 것 같은, 하지만 한눈에 들어오는 시원한 상태 정보와 안정적인 ABS로 부담없이 첫 주행을 시작할 수 있는 바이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이크가 윗옷을 벗고 있다는 것은 바람을 흘려보낼 수 있는 작용이 그만큼 잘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점은 장거리 투어를 하거나 고속으로 바이크를 조작할 때 정말 절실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난 지금 바람을 맞고 있어 하고 말입니다. 아니, 바이크가 원래 바람을 맞으려고 타는 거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기술적으로 설계되어 바람의 저항을 최소화한 상태에서 맞는 바람과 다가오는 바람을 모두 몸으로 받아내줘야 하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몸이 쉽게 피곤해진다는 분명하고 과학적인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비키니 카울이라고 바이크의 전면부에 바람을 막는 쉴드를 부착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부착할 경우 고속운전을 할 때 핸들이 털린다든지 네이키드만의 자태를 조금 아저씨 오토바이 같은 겉모습으로 바꿔버리는 단점은 있어요. 또한 절대 없어야 할 일이지만 사고가 난다든지 바이크를 슬립시킬 경우에는 어느 정도 차대와 엔진을 보호해줄 카울이 없기 때문에 큰 고장으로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는 엔진 보호대를 부착함으로써 어느 정도 보완할 수는 있어요. 엔진 보호대는 다른 스포츠 바이크의 카울에 비하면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에 부착할 수는 있습니다. 혼다의 특정 모델은 바이크에 에어백까지 달려 바이크는 물론 사람까지 보호해주는 기능을 가진 모델 또한 존재하나, 네이키드는 어떻게 보면 많은 것을 벗고 있는 굉장히 단순하고 아날로그한 바이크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름에 타기에는 그렇게 적합한 바이크라고는 잘 생각되지 않아요. 사이드 카울이 없으니 열이 양옆으로 쉽게 분산되기는 합니다. 멈추어 있으면 그다지 열로 열받게 되는 상황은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쵸, 뜨거운 바람까지 같이 맞아야 합니다. 그건 반대로 또 겨울에 타기 적합하지 않은 바이크가 되는 이유가 되기도 하겠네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이 편안한 포지션의 바이크를 타도 어깨가 간혹 결린다든지 굉장히 피로해질 때가 있어요. 그 이유가 아마도 바람을 그대로 맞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바람의 영향이 그다지 없는 시내를 달린다든지 한 번의 장거리보다 단거리를 위주로 바이크를 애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장거리 투어를 할 때 그다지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없는 많은 점들이 장점이 될 수는 있습니다. 바이크를 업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애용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일단 이 바이크의 자세가 편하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요. 맞아요. 정차해놓고 내렸다가 다시 출발하고 또 신호에 기다렸다가 바로 다시 출발하고 부담이 없어요. 몸매 또한 날씬하고 가볍기 때문에 차량 사이사이나 위험한 상황이 펼쳐진 도로에서도 아주 유연하게 상황을 돌파해 나갈 수 있어요. 바이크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빠른 시간 내에 적응하여 쉽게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핸들을 조작해서 방향을 바꾸기도 아주 편하고 체중을 이용하면 조금 더 익사이팅한 코너나 커브를 즐기기에도 만족스러운 포지션이에요. 운전하는 재미에 있어서는 많은 노하우와 과학적인 혼다의 설계가 도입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CB400은 어느 나라에서도 누구나 타기 쉽고 편안하다고 하여 면허시험에서 이 바이크를 이용하는 국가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교습소용 CB400은 CB400K라고 해서 출력을 아주 많이 낮추고 핸들도 더 높아 더욱 조작을 쉽게 생산한 모델입니다. 교습소용 CB400을 타다가 양산용 CB400을 타게 되면 그 힘의 차이에 굉장히 놀라기도 합니다. 이게 정말 같은 바이크인가 하고 생각하는데 여러 면에서 같은 바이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겉모습만 같지 속은 완전히 다른, 또 말에 비유하면 교습소용 바이크야말로 정말 누구나 쉽게 탈 수 있는 조랑말이 아닐까 싶어요. 핸들 진동은 저는 느껴보지 못했고 저속이나 고속에서 핸들 때문에 말썽을 벌인 적은 없습니다. 바이크의 안장 또한 3, 4시간 정도 연속 주행을 해야 살짝 피곤할 정도로 앉은 자세는 상당히 편안합니다. 최고속도 180km의 계기판은 아주 어렵지 않게 최고속도로 도달시킬 수 있습니다. 400cc의 엔진 출력은 나쁘지는 않으나 앞서 말씀드렸듯 고속주행용 바이크는 아니기 때문에 대략 150km 정도의 체감속도는 다른 스포츠 바이크의 80km 정도의 느낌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요즘 바이크들은 대부분 옵션으로 달고 있는 슬리퍼 클러치가 부착되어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또한 평소 과속을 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그다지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슬리퍼 클러치에 대한 작용은 다음에 좀 더 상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CB400은 뒷자리에 탄 사람들도 스포츠 바이크에 비하면 피로감을 덜 느끼는 편이에요. 바이크 뒤에 짐을 실을 수 있는 등받이나 사이드 케이스를 부착하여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tourer 같이 편안한 포지션을 만들 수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tandem과 tour를 목적으로 한다면 모든 것을 벗고 있는 SF 모델보단 tourer를 타겟으로 한 SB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더욱 탁월한 선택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요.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몇 가지만 말씀드릴 생각으로 기획을 시작하였는데 드릴 말씀이 정말 많네요. 그만큼 할 말 많고 많은 경험을 선사할 바이크는 아닐까 싶습니다. 차후에도 종종 저의 CB400에 대한 스펙이나 제가 느끼고 있는 점들을 보다 더 잘 정리하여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